나의 희망, 나의 계획. 전원에 가서 살고 싶은 로망은 누구나 가지고 있을 터. 나 또한 시골에서 살아보는 게 꿈이었다. 하지만 대를 이은 서울 토박이다 보니 시골에 먼 친척 하나 있을 리 없다. 외할머니 댁이든 삼촌네건 고작 버스 타고 가는 정도라 자고 올 일도 없으니 어린 시절이 얼마나 따분했겠는가. 방학이 되면 방학 숙제 싸들고 시골 친척집에 가는 애들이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었다. 왜 우리는 시골에 친척집이 없냐고도 하고 형제들끼리 서로 내가 이 다음에 시골로 시집가라든지 오빠가 가면 되지 않냐 하기도 했다. 그런 나도 딱 한 번 여름방학 때 경기도 이천에서 머문 적이 있는데 당시 미혼이었던 이모가 순전히 결혼한 친구를 만나기 위한 목적으로 초등생이던 조카 셋을 데리고 아예 친구 집 근처 시골집을 얻게 된 것이다. 지금으로 말하면 제주 한 달 살기 격으로 진취적인 이모 덕에 생판 모르는 시골에서 긴 방학을 보내게 되었다. 20대 중반이었던 이모가 하루 이틀도 아닌 한 달을 조카 셋을 밥을 해먹이고 빨래를 하는 수고를 했다는 게 지금도 이해가 안 가지만 아침에 눈을 떠 방문을 열면 마당에서 부채질을 하며 장작불을 피우던 이모는 실상 밥 한 번 안 해봤지만 우리와 마찬가지로 시골생활 해보는 게 소원이었던 걸까. 아침이면 수건 들고 냇가에 가서 세수하고 등에 땀띠가 나도록 밖에서 뛰어놀았던 것. 새끼손가락만한 호박을 따서 소꿉놀이하고 치마에 고추도 따서 담고 밭주인이 알면 야단맞을 짓만 했던 건 사촌인 진이가 7살, 동생이 초등학교 1학년, 내가 4학년 여름방학 얘기다. 만화를 빌리러 이천 읍내에도 갔었는데 수십 년이 지나 우연히 이천 터미널을 지나가면서 그 오래전의 자취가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란 적이 있다.
흙먼지가 날리던 한여름의 버스터미널, 이모 친구의 약국도 만화가게도 위치를 어림짐작할 정도였으니 말이다. 학창시절을 지나 결혼을 하고도 나의 전원 생활과의 인연은 좀처럼 닿지 않았다. 동생과 제천, 단양, 홍천 등 땅을 보러 다니기도 했으나 아무 연고 없는 곳에 땅을 사기란 쉽지 않았다. 강원도를 내 집 드나들듯 놀러 다닐 때는 홍천이나 양평, 퇴촌 쪽이 바람직하게 느껴지고 3년 전 봄 제주에서 한 달 지내면서 올레길을 걷고는 꼭 제주에서 살고 말겠다는 마음이었지만 작년 가을 다시 한 달간 머물며 올레 코스를 완주하고 나니 그 집착이 그만 누그러졌다. 요즘 내 마음은 남쪽에 가 있다. 따뜻한 기후에 바닷가가 가까운 장흥이나 여수, 완도, 부산, 통영, 오동도는 잠깐씩 가봤지만 잘 모른다. 이쪽에 있으면 저쪽이 그립고 저쪽에 있으면 이쪽이 좋아 보이기 마련이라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곳도 누군가에게는 동경이 되겠지. 나만의 오두막을 갖고 싶다는 평생에 걸친 소망을 아직 이루지 못했다. 오붓한 별채에 나만의 물건, 피아노나 키보드, 재봉틀, 커피 주전자, 책상과 노트북을 들여놓고 일기도 쓰고 책도 읽고 서툰 피아노도 뚱땅거리고 가끔 재봉틀로 모자도 만들어보고 싶었지만 어느 날 이런저런 공상을 하다 그래 이거야 하고 무릎을 치게 되었다. 소유하려 하지 말고 잠시 빌리는 거야. 제주에서 한 달 살듯이 순천만, 지리산, 충북 영동. 아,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단점은 최소화하고 장점은 극대화하는 전략. 막상 실행에 옮겼을 때의 후회를 비롯한 모든 부작용은 막고 장기 투숙객의 신분으로 살아보는 것. 나의 희망, 나의 계획은 이러하다. 1년이나 1년 반 후쯤 순천만에서 한 달 살기. 여행 파트너인 동생이 태어날 손자를 보는 처지가 될지라도 난 포기하지 않겠다. 왜냐하면 궁극의 여행은 혼자 하는 여행이므로. 기대하시라.